오늘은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한 필라테스 시설 임대 성공 사례를 소개해드립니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구상 중이셨던 대표님과의 계약은 특별한 요구 조건들이 많았던 기억에 남는 사례입니다. 대표님께서는 청담동, 삼성동, 신사동 인근 삼십에서 사십 평대, 높은 층고, 채광이 확보되는 공간을 원하셨습니다. 특히 사 미터 이상의 높은 층고와 채광은 최우선 조건이었으며 갤러리 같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희망하셨습니다. 고객님의 요구에 맞춰 여러 매물을 비교 검토한 결과 지상층은 높은 임대료로 인해 지하층 sunken 구조의 매물을 중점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최종적으로 채광이 좋고 층고가 높은 삼성동의 한 매물이 선택되었습니다. 임대인과의 협상을 통해 보증금과 월세를 조정하고 추가 렌트프리까지 확보하여 고객님께 합리적인 조건으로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도면 제공, 층고 측정, 원상복구 범위 확인 등 계약 전 궁금한 사항들을 꼼꼼히 해결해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특히 해가 잘 드는 sunken 구조, 오 미터가 넘는 높은 층고, 그리고 감각적인 단독 출입구에 만족하셨습니다. 또한 쾌적한 자주식 주차 공간 역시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계약 후 인테리어 시공 관련 협력업체를 연결해드리고 사업자 등록 등 행정 절차에 필요한 서류를 지원했습니다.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은 계약 이후에도 고객님의 사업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의 성공 요인은 고객 니즈에 맞는 매물 선정, 적극적인 임대인 협상, 그리고 철저한 권리 분석입니다. 오렌지의 상업용 부동산 전문성이 빛을 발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필라테스 스튜디오나 갤러리처럼 층고가 중요하고 인테리어가 필요한 공간을 찾는다면 sunken 구조의 지하 공간도 고려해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좋은 조건의 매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은 강남 전 지역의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고객님의 성공적인 사업 시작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오렌지로 문의하셔서 맞춤형 상담을 받아보세요.